오늘 이 스바냐 선지자는 심판이 임할 것을 예언했고 그 일은 실제로 그대로 심판의 메시지대로 그대로 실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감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의 매를 맞았던 겁니다. 그들은 심지어 사마리아인에게까지 멸시받은 그런 약하고 무력한 야소 민족이 되어져서 이스라엘 땅에 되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만을 의뢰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어졌고 또 그 마음으로 비록 보잘것없지만 그들의 경건한 신앙을 위하여 성전의 기초를 이래 닦게 되어졌습니다. 성전은 그 기초 위에서부터 허름하게 그렇게 시작되어졌습니다. 옛날에 솔로몬의 그 성전과 같이 웅장한 성전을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지금의 그 초라한 성전을 보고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새 성전은 과거의 성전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그런 눈부신 영광 후에 덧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이 이렇게 단련되고 정화된 이 민족, 이제 세상의 그 겸손한 적은 무리로부터 이제 곧 발생하게 될 그런 종교는 참된 인간성을 토대로 하는 참 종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적 정의라는 그런 말을 쓸 때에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순수하다, 그리고 위대한 의미를 우리에게 부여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설이나 희곡 그리고 시 등의 위대한 문학 작품을 보게 되면 작가의 상상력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그런 심판과 인류의 진보라는 일련의 사건들이 생생하게 작가를 통해서 묘사되어 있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이때 그 작가들은 작품을 통하여 어떤 순수한 그런 법칙, 이 법칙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쁘고 복잡한 일상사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그런 법칙과 인간의 그 경험 및 또 행동의 순수한 양심은 때가 묻고 혼란하게 되어 버렸기 때문에 문학 작품 등과 같은 그런 잘 정제되고 정제된 어떤 형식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그 원래의 순수한 그런 양식을 잘 감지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책을 읽고 그 시적 감각을 우리가 다 이렇게 접하게 되어질 때에 사람들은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회적인 삶을, 자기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닌데 인간의 역사 속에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인류의 진보라는 순수한 법칙이 확연히 드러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분명히 우리에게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심판, 그 다음에 회복은 바로 그러한 예 가운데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때에 양손을 활짝 펴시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자 원하시는 것이 명백히 드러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데 기꺼이 징벌을 받고 그로 인해서 겸손해지고 또 진정한 성숙을 이루고자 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걸러내시는 방법이 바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영혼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단련 방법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열매 맺기 가장 효과적인 상태로 만들어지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징벌의 수단에 의해서 우리가 그렇게 열매 맺어가는 것입니다. 자만과 허영으로 가득 찬 우리의 응징의 채찍을 맞음으로써 한 사람 한 사람이 겸손과 온유함의 소유자로 탈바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얻어진 겸손은 인간 영혼의 발달에 있어서 진실로 강하고요, 효과적인 그런 자질을 갖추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변화되지 않는 사람은 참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그 모든 자질이 변하고 내 성정이 변하는 이런 변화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므로 온유함으로 단련되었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모든 영혼들의 개인적 역사 위에 즉 살아온 그런 삶 가운데 기록되는 성령의 은사가 바로 오늘 온유함으로 단련되었다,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자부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부심이. 자, 어떻게 보면 마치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 자체에 대해서 긍지를 갖고 있는 듯이 보이게 되어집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거기에는 모든 도덕적 법칙을 발로 짓밟고 오로지 황금만을 위해서 그 황금을 신처럼 섬기는 자부들이 오늘 우리 주변에는 종종 눈에 띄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렇게 특별한 부자들은 아니더라도 소리 없이 살다가 소리 없이 죽어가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와 똑같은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젊은이들 가운데는 인간을 관대하고 사려 깊고 순수하게 만들어주는 모든 법규를 무시해버리고 오직 쾌락과 사치와 안락과 정욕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의 거드름 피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왜 그들의 거동을 참고 계시는지, 천둥 번개가 왜 그러한 사람들에게 떨어지지 않는 것인지 의아스러워할 정도로 참으로 악한 이 세상만을 위한 그런 사람들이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번개불로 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은 다른 수단을 사용하게 됨을 우리는 성경에서 늘 보아왔습니다. 자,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 침묵 가운데 오래도록 인내하시면서 인간의 죄악이 극에 이르렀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늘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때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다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이 세상의 끝날에 그렇게 우리에게 임할지 모르며 혹은 내세에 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 때가 아니라 심판이 내려졌을 때 그 결과가 어떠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때 우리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기를 여러분들은 원하고 있습니까? 물론 심판의 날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인하고 떠들었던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내가 어리석은 일을 했는지를 그때에 비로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은 우리는 잠깐 머물다가 가는 나그네에 불과한 것인데 이 세상에 모든 것을 목적을 두고 살아간다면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다면 뭘까요? 이 심판이 그들에게 있어서 단순히 징벌에 그칠 것이냐는 것입니다. 아니면은 정화되고 교정되고 훈련하는 역할을 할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의도는 의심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 삶에 있어서 무슨 일을 당해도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나에게 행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말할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시는 목적은요, 그 백성을 훈련시키는 교화의 역할을 합니다. 결국 원래의 참다운 인간의 모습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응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완악함에 굳어질 대로 굳어져서 심판조차도 효력을 발할 수 없는 그러한 영혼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메시지가 막 귀에 거슬리게 됩니다.
자, 이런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죠. 역사 속에 바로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의 재앙을 내릴 때에 그 바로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계속적으로 9가지의 재앙을 내릴 때까지 그는 늘 강팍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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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10가지 재앙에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출애굽을 해서 막 가는 동시에 그가 뒤따라오다가 물에 수장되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의 생이 마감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들은 주위 영향력에 좌우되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똑 부러지고 말았던 완악한 영혼의 본보기로 오늘 우리는 바로 왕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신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응징하시는 손길에 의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질 수 없는 최고의 아름다움인 겸손, 온유, 그러한 소유자로 점점 만들어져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애굽의 온갖 지혜를 다 습득하고 나서 자라났습니다. 이런 애굽의 왕궁에서 대단한 권세자로서 그렇게 행하기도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는 청년으로서의 기백만 가지고서 유대 민족을 구원하려고 나섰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무모한 시도는 백성들에게 배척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당황하고 좌절한 그는 모든 정치적 관심을 완전히 그냥 싹 내던져버리고 광야로 한 구석으로 그냥 은둔하면서 오랜 침묵의 시간을 그렇게 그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런 권세를 다 버리고 낮고 천한 곳에서 양치는 목동으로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거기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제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소망을 더욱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만반의 태세를 하나님이 만들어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 말합니다. 출애굽기 4장 10절에 보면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이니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40년 동안 아무 일 없이 그냥 목동일만 양과 더불어서 그렇게 가정을 꾸미고 살았으니 뭐 말할 도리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겸손한 사람은 바뀌어버렸습니다.
40년간의 40세 되는 그 때에 그 애굽에서 얼마나 위대했습니까? 그는 왕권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자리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그의 정치적인 행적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신약으로 우리가 한번 넘어가서 베드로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라고 요한복음 21장 18절에 기록합니다. 자, 이 말씀은 우리 인간이 해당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가증스러운 교만으로 우리가 하지 못할 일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믿어버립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일들을 수행하기에 불가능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 잘 안 되네. 내 마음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내 마음대로 안 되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로 인해서 스스로 오늘 수없이 좌절을 당하고 또 고통을 겪는 우리 인생을 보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그 상황을 극복해야 할까라는 질문입니다. 자, 일이 안 되는 것에 대한 무조건 분노하고 자포자기한 식으로 모든 일을 포기해버려야 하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 한 대 한 대를 뼈저리게 교훈을 삼고 매 순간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주장과 동일한 노선에서 살아가야 될까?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 겸손의 길을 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자부심이 강하고 독선적인 사람도 여러 번 시련 끝에 겸손해졌던 것입니다. 그의 서신서에서 신약에서 찾아볼 수 없는 겸손함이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는 그 서신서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바리새인이었던 이 사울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로 개명이 되어졌고 유대의 자부심을 버리고 이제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일평생 독신으로 지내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모두가 3절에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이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왕국에 있어서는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었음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겸손하고 마음이 가난한 예수님을 따르던 그들은 열매 맺는 삶을 살았고 지속적인 효과를 내는 사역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삶에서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뭘 원하고 있습니까? 행복입니까? 행복. 그것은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에 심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연의 소망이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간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 유치하고 그리고 이기심에 불과하다라고 그렇게 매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해지지 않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당연한 본능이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실 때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능으로 행복을 추구하고 자아를 실현하도록 하나님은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자, 행복을 추구하고 우리가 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매진한다 해도 우리는 곧 벽에 부딪히고 마는 것입니다. 하루를 행복하기 위해서 목욕을 하고 그리고 이발도 하고 세수도 하고 좋은 옷도 갈아입어보고 그것이 행복의 조건이 안 되더란 말이에요. 좋은 음식 먹으면 괜찮을까? 그것도 안 되더라. 좋은 집에 이사가면 내가 행복하겠지? 그것도 아니다. 돈을 좀 많이 벌으면 내가 행복하겠지? 그것도 아니더라. 모든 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벽에 부딪히더라. 삶이. 우리가 행복을 얻게 되는 것은 뭡니까? 그와는 다른 어떤 간접적인 법칙에 의해서 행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자기의 목숨을 구하려 하는 자는 죽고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은 산다. 이런 철칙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주어진 이 땅의 삶에서 우리는 인격을 완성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격이라는 것은 오로지 엄한 훈련과 고통을 통해서만 온전히 발전한다는 것이 인간사의 엄격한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훈련하시는 방법에는 각각 단계마다 우리는 점점 그분이 원하시는 바의 그 모습대로 변화되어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찍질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는 변화되어서는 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의지와 지성과 마음으로 그러한 하나님의 훈련하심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백성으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은 빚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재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은총입니다. 우리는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하나님이 만들어져 가시는 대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훈련 방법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본문 13절에서 15절까지 두 가지 사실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한 나라가 강성해질 때에 그 나라 국민들은 그것을 자신들의 능력으로 돌리고 자랑스러워하게 됩니다. 아수르 수도인 니느웨 성민들은 자신들의 국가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상요, 니느웨는 거대한 제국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큰 도시였습니다. 30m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성 높이에다가 그리고 성벽에 둘러싸인데 그 두께가 얼마나 두꺼운지, 어마어마하게 두꺼운데 전차가 두 대가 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넓이로 그렇게 할 정도로 성벽이 그렇게 넓고 튼튼하고 높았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나라들은 그 얼마나 많은 자랑거리를 가지고 있느냐 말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인간적인 업적에 대해서 자랑스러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나 오늘이나 그 국력을 자랑하는 국가에는 얼마나 많은 무지, 부도덕, 쾌락, 자만, 한 나라의 진정한 발전을 저해하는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것은 주변 국가들의 노엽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국에 가보면 알지만은 그 사람들은 그 대국주의라고 자기들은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어마어마한 민족이다. 많은 숫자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나라도 조그마하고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한국의 위상은요, 중국을 가나 베트남을 가나 어느 곳에 가든지 인도를 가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높여놨는지 여러분 해외에 나가보면 알아요.
자, 13절에 14절 보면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로 떼를 누울 것이며 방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강대국들은 쇠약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강대국은 망한다. 인간이 세운 거는 모두가 그냥 하나님의 손길 아래 추풍낙엽이다. 이걸 가르쳐주고요. 15절 보세요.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잘 안되면 그러면 손을 흔들죠. 예, 이것이 바로 하늘나라의 모든 나라에 내노라 하는 사람들에게 맡게 될 운명이며 거기에는 강대국이라 해도 예외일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늘 깨어 있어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의지와 지성과 마음으로 그러한 하나님의 훈련하심을 대해서 우리는 기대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어려움에 당할 때에 내가 잘못해서 그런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허무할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입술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것을 우리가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으로 통해서 우리가 해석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지언정 그것이 나의 무능함과 나의 잘못된 어떤 소극적인 방법을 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시고 늘 하나님이 나의 삶을 채워가시고 나를 점도 없고 흠도 없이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늘 기억하시고요. 하나님의 훈련하심에 기대를 갖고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누가 막을 수 있사오리까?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 보게 하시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아름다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의의 나라의 모든 과정이 긍정적으로 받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을 늘 체험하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